야!
이야.
우와!
우와.
아, 잡았어.
어?
아니 이걸 그 그냥
야.
오래, 오래, 뭐야, 이거?
아, 이거, 아, 자, 이거, 아, 이거, 야,
다 진짜 잡은 거야? 어디서 얻어온 거 아니고? 오, 야,
이야.
이, 돌틈에 이걸, 야, 이거,
대박이다.
우리 따라갔다
아.
이거 빨리,
오지.
아.
이거 빨리 저, 아, 저 사장님 오시라 그래, 빨리. 그래서 회식을 해야지.
와.
사장님 가셨어요.
어?
우리끼리 먹어.
어? 어디, 어디 갔어?
어디고.
집에.
여, 영어 영어
왜? 아, 아이고.
어머, 큰 건, 아니, 커.
어, 그럼.
작지도 않아.
야, 이거 봐.
이거 봐.
야, 이거.
오!
오, 오, 오,
미친.
오!
오, 오,
이건 아니다, 이건 아니다.
야, 은숙이한테 빨리 보내줘.
오!
사진 찍고.
아,
와 멋있다.
야, 어때?
야, 역시 해냈어. 우와!
이야.
됐어. 이거를,
와, 진짜.
구성이 있으니까 와.
야, 어디 사진, 어, 그래, 그래,
당신 잡았다 그래 또.
오!
자, 아니, 아니. 어, 야, 어, 그래, 그래.
아, 아니야, 이거, 이거를 딱 해야 돼, 이게.
야, 어,
잠깐만.
이야.
어, 진짜 어부 같아. 야,
잠깐 나 나도 사진 찍어.
오!
야, 빨리, 빨리.
어,
야,
여보세요.
아,
어, 어, 자, 야, 빨리 딱 사진을 찍으라니까.
이야, 딱 이렇게.
동영상.